안녕하세요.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박민규라고 합니다. 저는 정형외과 모든 영역을 진료를 보고 있는데 제 세부 전문 과목으로는 어깨랑 무릎 관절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. 나는 환자의 아픔을 공감하는 의사다라고 저를 표현하고 싶습니다. 많은 의사들이 환자분들 진료를 볼 때 환자의 아픔이나 불편감에 당연히 공감을 하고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. 저를 이렇게 표현하고자 했던 이유는 제가 실제로 아파 보기도 했고 제 주변 가족이나 지인분들이 아팠을 때 실제로 치료를 해보고 치료를 저도 받아보면서 느꼈던 것들, 효과가 좋았던 것들에 대해서 환자분들께 잘 설명드리고 환자의 아픔을 공감하는 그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저를 이렇게 설명해 봤습니다. 진료를 보면서 많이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환자분들께서 좀 많이 참다가 오신다는 겁니다. 참다 참다 안 돼서 진료를 보러 오시는데 그런 경우에 어느 정도 병이 많이 진행돼서 오시는 경우가 많았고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쳐서 좀 안타까웠던 경우도 있었는데, 아프신 증상이 있거든 조기에 진료를 보러 오시면 적절한 치료를 조기에 잘 받으셔서 다시 건강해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정형외과 전문의 박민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